어제 말씀에서 에스라는 백성들의 통혼 소식에 비통해하면서 회개, 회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과 레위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해서 몇몇 지도자들이 이 죄에 깊이 연루가 되어 있었고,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이 죄에 앞장서서 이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는 망연자실, 기가 막혀서 앉아있다가 에스라의 격한 근심과 애통에 도전과 자극을 받은 사람들이 모여들자 에스라는 그들이 진정한 회개에 이를 수 있도록 그들을 자극하고 설득하고자 하는 의도로 설교적 형식을 띤 회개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에스라는 자신들의 역사를 회고하는 방식으로 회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무너졌던 성전과 삶의 터전들을 다시 세우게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은망덕하게도 다 그러한 은혜를 잊고 이방인과의 통혼을 통해 옛날처럼 다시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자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옛날 자신들을 멸망에 이르도록 했던 그 가증한 죄악들을 다시금 답습하고 있는, 자신들을 멸망시켰던 그 죄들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을 그 에스라가 보니까 정말이지 탄식과, 탄식과 애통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여러분, 죄는 옛날로 돌아가려는, 회개하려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죄는 마치 잡초와도 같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뿌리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새 금세 자라서는 우리의 일상과 삶을 서서히 장악해 들어옵니다. 내 영혼은 죄를 원하지 않지만, 내 마음은 죄를 원하지 않지만, 나의 육체가, 그리고 내 안에 남아있는 그 죄성이 그 과거의 그 죄, 그 옛날의 죄를 그리워하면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 처음에는 열심히 예수님을 잘 믿다가 그 옛날의 나쁜 죄의 습관으로 그 습관을 이기지 못해서 그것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죄를 짓고 범죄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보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육체와 죄성은 우리를 다시 옛날의 죄악된 생활로 돌아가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부추기고 유혹을 합니다. 정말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은혜로 굳건하게 자신을 지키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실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치열하게 싸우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가 떨어지고 성령 충만을 잃어버렸다는 것이 어떤 방식으로 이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까? 은혜가 떨어지고 성령 충만을 잃어버려, 잃어버리면 무엇보다도 죄에 대한 그 민감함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죄에 대한 어떤 저항력, 죄에 대한 그런 면역력들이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민감하게 반응했던 그런 죄들이, 또 거부하고 저항했던 그런 죄들을 너무나 쉽게 허용하고 있는 나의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될 때 어쩌면 내 안에 은혜가 지금 고갈되었고 성령 충만을 잃어버렸다는 그런 증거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성령 충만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죄에 대한 민감함과 저항력이 사라져 버리고 죄가 우리의 일상과 삶을 서서히 이렇게 장악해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러 왔는데 다른 기도보다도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다시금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우리가 다시 과거의 죄를 답습하지 않도록, 옛날의 죄가 다, 어, 우리를 다시 사로잡고 장악하지 못하도록 저 여러분들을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러분들의 심령을 단단하게 지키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는 에스라의 회개 기도를 통해 우리의 어떤 현실, 실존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대인들을 다시금 소생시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과 이렇게 계속해서 멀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듯이, 여러분들 우리 역시 그들처럼 어쩌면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어려움이 해결되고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하나님과 서서히 멀어지면서 예전의 생활도 돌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그런 모습들을 보일 때가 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어쩌면 일관성 있는 그런 신앙이 너무나 힘들다는 그런 증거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도록, 그 은혜를 망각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신경 써야 합니다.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하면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고하고 있듯이, 그렇죠? 여러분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어, 자신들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리고 자신들의 삶의 터전들을 다시 일구게 하신 그 은혜들을 회고하면서 기억하면서 기억하고 있듯이, 여러분들 우리 역시 날마다 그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어떤 존재였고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존재였고 그리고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그리고 이 땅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여러분들 그것들을 우리가 날마다 상고하고 기억하고 회고하면서 지속적으로 나를 은혜의 자리에 세울 때에 여러분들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일관성 있는 그런 신앙을 견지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망각의 동물인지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신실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일관성 있는 신앙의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회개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에스라의 회개 기도를 보시면 에스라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주님께서 어찌 우리를 자멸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 않겠습니까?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조금은 이렇게 어, 절망적인, 무섭고 절망적인 기도들을 이 에스라가 쏟아놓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것은 자신들이 너무 심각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절망의 애통, 절망의 어떤 탄식이 아니라 비록 자신들이 너무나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신들을 다시금 용서하시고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이라는 소망과 확신과 신뢰를 품은 그런 탄식과 애통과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는 무한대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 간에 진심으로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이죠. 예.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든 간에 하나님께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를 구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 여러분 복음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도 우리는 신실하지 못할 때가 있고 죄를 짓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무한대의 용서와 자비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무한대의 용서와 자비를 경험한 사람은 여러분들 절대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방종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예, 방탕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대의 그 용서 앞에서 아, 우리가 그냥 계속 죄, 죄 지으면 되겠네? 회개하면 용서해 주니까, 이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무한대의 용서를 우리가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고 방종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죄를 버리고 죄를 멀리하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위대한 용서 앞에서, 그 위대한 사랑 앞에서 자연스럽게 죄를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픈 얘기겠지만 우리는 앞으로도 삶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행동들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라 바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존재이며 변화되어져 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무한한 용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죄를 미워하고 죄와 치열하게 싸우시되 죄를 짓고 넘어졌다면 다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무한히 흘러넘치는 그 보혈의 샘물에 회개로 우리의 죄를 씻고 다시 시작하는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회개를 통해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